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플 마니아입니다. 리플 스웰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현재는 십일월 이일, 근데 리플 스웰은 십일월 십육일에서 십칠일, 그래서 한 이 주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. 런던에서 하는 거 여러분 다들 다 잘 알고 계시죠? 리플에서 가장 큰 컨퍼런스라고 하면은 일단은 리플 스웰을 여러분들 잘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를 텐데, 이 리플 스웰을 하기 전에 또 다른 컨퍼런스가 이제 보여지기 시작했습니다. 자, 그 전에는 구월 달에 에이펙스가 열렸죠. 그래서 에이펙스도 이제 중요한 컨퍼런스인데, 이제 또 다른 컨퍼런스가 리플 스웰 전에 하나 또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예상을 해보건대 리플 스웰이 열리기 전에 자그마한 컨퍼런스들이 먼저 열리고 그 다음에 축제로서 리플 스웰이 열리게 되는 것 같다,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분야가 좀 달라요. 그래서 리플 스웰은 뭐 해외 송금이나 씨비디씨 뭐 이런 쪽으로 많이 지금 보고 있는 거고요. XRP 레저 컨퍼런스였던 에이펙스는 XRP 레저 개발을 위해서 이제 개발자들이 모여지는 그런 컨퍼런스라고 볼 수 있죠. 근데 이번에 열리는 요 두 번째 중간에 열리는 요것이 있는데 요거 한번 좀 말씀드려보려고 하는데요. 자, 리플사에서는 세 가지 프로토콜을 무료로 지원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많은 개발자들이 어, 그 세 가지 프로토콜을 통해서 여러 다양한 개발들을 지금 진행되고 있는데, 바로 리플사의 자회사인 리플 X에서 이것을 전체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죠. 그러나 이제 이렇게 보시면 되죠. XRP 레저, 그 다음에 인터레저, 그 다음에 페이스트링, 이렇게 세 가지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리플 X에서 총 관리를 하지만 사실 다 다른 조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XRP 레저는 처음에는 하나였는데 이제는 좀 다르게 바뀌어졌죠. 그래서 XRP 레저 파운데이션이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인터레저 파운데이션이 생겼고, 페이스트링도 파운데이션이 따로 생겨났습니다. 그래서 따로따로 지금 관리를 하고 있는 중이고, 총 관리는 아마 리플 X에서 하게 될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 XRP 레저에서 컨퍼런스가 열렸던 거는 바로 에이펙스, 에이펙스죠. 에이펙스에서 개발자들이 모이는 컨퍼런스가 진행됐고, 이번에는 이제 인터레저 프로토콜의 컨퍼런스, 바로 인터레저 서밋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 거기에서 이번에 어 이제 또 다른 컨퍼런스가 열리게 됩니다. 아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이 없고 아마 지켜보지 않을 것 같은데, 저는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지금 아직 페이스트링에 대해서는 아직 뭐 개발자들을 모아서 뭐 보조금을 지원하거나 뭐 여러 가지 어 이런 컨퍼런스를 한다거나 이런 것은 아직 움직임이 없습니다. 현재 XRP 레저에서는 보조금하고 컨퍼런스가 진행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인터레저에서도 보조금은 지원됐는데 컨퍼런스가 지원이 안 됐는데, 이제 컨퍼런스가 시작하는 그런 분위기가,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보시면 인터레저 파운데이션 트위터에서도 이제 십일월 십이일, 그러니까 리플 스웰은 십일월 십육일이었죠. 그래서 한 사 일, 뭐 오 일 전에 열리게 되는 건데, 바로 이제 인터레저 보면은 인터레저 peer to peer 네트워크에 대한 어떤 이런 소개에 대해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뭐 여러 가지 뭐 소개적인 부분 세션이 하나 있는 거고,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게 될 것 같습니다. 스테반 토마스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하게 될 것 같고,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이 Interledger Summit이 이제 곧 있게 될 거다, 이 부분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. Interledger Summit 이공, 이공이이, 그래서 Interledger Foundation에서 직접 진행이 되는데, 보시면은 어, 미국 유에스에이 엘에이 뉴올리언스라고 하는 곳에서 메리어트 호텔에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. 현재 계속적으로 이제 스피커들 모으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봐야 될 것은 이 보조금, 근데 특별하게 여행 보조금이라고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좀 특별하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요. 이 인터레저라고 하는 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가 있어요. 근데 말 그대로 인터, 어, 여러 가지 인터넷 있잖아요. 그래서 다양한 그런 레저들이 인터적으로서 연결이 되어지고 여기에서 이제 payment 작용이 되어지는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하면은 내가 비트코인으로 계산을 했는데 여기서 어, 달러로 계산이 저종, 자동적으로 될 수 있도록 어떤 payment의 프로토콜 개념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인터레저, 진짜 이것은 payment를 위한 그런 사용이다. 어떤 자산을 옮기는 거 이런 것도 있지만 어, 좀, 좀 다른 개념이에요. 블록체인에 어떤 포함이 되는, 그러니까 XRP 레저가 블록체인이잖아요. 그럼 그 안에 어떤 소스로서 넣어서 이 기능을 화, 활용을 해서 payment 기능을 이렇게 다른 레저들하고의 연결을 쉽게 할 수 있도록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인데 약간 좀 다릅니다. 다른 프로젝트도 뭐 브릿지 역할, 그 다음에 interchain 뭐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은 어떤 이슈가 되어져 있죠. 그러나 이제 인터레저는 조금 다른 양상이다. payment에 관한 어떤 그런 오픈 플랫폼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활용할, 활용하기 위해서 하이퍼레저에서도 굉장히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있죠. 많은 그런 개발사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는 것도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실 겁니다. 그래서 인터레저 파운데이션에서 십일월 십이일에서 십삼일에 이제 열려지게 될 것이다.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여기에 이제 특별하게 여행 보조금이 생겼는데, 사실 뭐 어, 보조금은 여행, 여행에 대한 어떤 경비 뭐 이런 부분에서 이제 보조를 한다라고 나오는데 최, 최고 이천오백 불까지 뭐 된다라고 하는데, 뭐 여행 경비라고 하면 어차피 payment 관련된 이런 어떤 작업을 하다 보니까 전 세계에서 이렇게 payment 쉽게 할 수 있도록 개발을 잘 할 수 있도록 어떤, 어, 어떤 그 후원을 해주는 그런 역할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뭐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이렇게 서밋이 열리고 리플 스웰 전에 이렇게 아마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개발하기 위한 여러 가지 다양한 시도들이 준비되어지고 있다. 그리고 그 정도만 좀 이해하고 계시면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리플사에서는 리플 스웰도 있고 XRP 레저가, 레저 컨퍼런스도 있고 그 다음에 이번에 열리는 거 Interledger Summit도 있다. 요거 좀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습니다. 이제 페이스링도 조만간에 뭔가 어, 일이 벌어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게 보여지면 저도 여러분들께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리플 스웰 때 어떤 소식이 나오게 될지 모르겠지만 좀 좋은 소식들이 많이 나와주길 바라고요. 요 Interledger Protocol Summit은 좀 작은 그런 컨퍼런스라서 뭐 그냥 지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훨씬 커 보인다. 그러나 중요한 그런 어떤 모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어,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, 혹시 코인 투자를 하는데 디센트 지갑 하나 없다라고 하시는 분은 하나 정도는 꼭 구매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